다대오 지파의 탈퇴자나 가족이나 피해자, 신천지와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다대오 지파 단체 카톡방을 개설해야 되지 않나, 여기에 대해서 목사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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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다대오 지파 단체 카톡방이 어, 활성화되면 이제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점도 있는데, 이제 문제는 그 분들이 정말 탈퇴를 했는지 명확한 이제, 어, 것들이 있어야지만 사실은 단체 카톡방이 운영이 될 것 같아요. 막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이제 뭐 탈퇴하신 분들의 개인적인 정보 같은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또 나누는 것들, 이런 것들이 만약에 이제 신천지로 넘어간다라고 이야기하면 또 이제 다른 피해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단체, 어, 단체 카톡방이 이제 정말 탈퇴를 하신 분들, 정말 어, 탈퇴를 하셨다, 이제 이런 분들만 있다면 사실은 이제 운영을 해서 이제 계속 기도하고 저희들이 함께 마음을 모으고 또 뭐 탈퇴하신 분들이 다음에 또 나오실 분들을 위해서라도 단체 카톡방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이제 조심스러운 거는 이제 조금, 어, 그곳이 진짜 이제 탈퇴하신 분들인가, 요게 이제 확인이 먼저 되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프라미스 단톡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 가운데 다대오 지파와 연관되어 있는 분들이 여러 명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예, 일단 제가 오늘 중으로 개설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이동헌 목사님께서도 다대오 지파에 당연히 들어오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단톡방의 초대는 이동헌 목사님과 제가 두 사람만 초대하는 걸로 원칙을 정해 놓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목사님께서 그 다대오 지파 카톡방을 운영하시고 목사님이 주도해 주시면 저는 옆에서 help를 하면 한결 수월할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예, 또 앞으로 그 운영에 있어서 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방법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대오 지파와 관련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다대오 지파 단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온라인으로 정보를 공유하시고 또, 또 오프라인으로도 또 모일 수 있는 계획을 또 만들어 갈 겁니다. 네, 자, 오늘 우리 목사님 준비하신 말씀으로 우리 기도 제목 붙잡고자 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오늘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페이지에 있는, 어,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사 절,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아멘. 어, 요한 사도는 이제 요한 일서를 기록하면서 어, 예수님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속하였나 예수님께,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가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이제 분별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어, 결국에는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것을 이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음.
어, 예수님께서 육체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시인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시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전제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예수님이 어디에 계셨다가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 요한 사도는 요한 일서 일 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는, 어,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라고 이렇게, 어, 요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태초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이건 이제 우리가 성경적으로 뭐 신학적으로 기독론에 대한 이야기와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면서 육체를 가지고 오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시인하고 그것을 알아야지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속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어, 예수님이 구원자다, 예수님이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이 완전한 신과 완전한, 어, 완전한 하나님 그리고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의 이제 속아 넘어간 사람들과 똑같다, 이렇게 어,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 속한 자들은 어, 무엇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오늘 이제 읽었던 어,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우리가 예수님께 속하였고 또 예수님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있다, 그리고 어, 예수님을 올바르게 바르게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곧 거짓 영들 그리고 거짓 선지자를 이기는 것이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 그들을 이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멘.
어, 우리가 바른 예수님을 알아야지만 우리의 구주에 대신 복음, 참 복음과 진리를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많은 이제 이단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오늘날 뭐 신천지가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계시록을 알아야지만, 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제 맥락을 이야기를 한다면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난 다음에 있었던 사람들, 그 많은 이제 예를 들면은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초대교회 사람들, 바울 같은 사람들은 그러면 그 사람들이 계시록을 알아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단 말이죠.
네.
왜냐하면 그들은 계시록이 쓰여지기 전에 죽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바울 같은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오늘 요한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동시에 하나님이시다. 태초부터 예수님은 계셨다는 것과 예수님이 육체를 가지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바울 그리고 초대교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동일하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것이 구원의 방법이다라고 이제 성경은 이야기를 하면 그 구원의 방법은 오백 년 전이나 천 년 전이나 그리고 지금이나 앞으로 오백 년이 지난 후 시점이라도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진리가 된다라는 거죠. 왜 진리는 변할 수가 없고 진리는 참이기 때문에 바뀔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방법도 구원자도 어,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구원자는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는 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다라는 거죠.
네.
오늘 여기서 내용 가운데 적그리스도의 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근데 예수님이 구원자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구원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거짓 선지자에게 어, 미혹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오늘 이 내용 가운데 거짓 선지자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이기는 것인데, 이 이긴다라는 단어가 오늘 이제 이 요한 일서 사 장에서는 적그리스도를 이긴다. 적그리스도, 어, 거짓 선지자를 우리가 이겨야 된다. 어, 미혹의 영들을 우리가 이겨야 된다. 그리고 올바른 것을 분별하는 것을 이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보면 오 장 일 장에서는 세상을 이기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이제 그 내용이 또 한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것이냐면 어, 어, 오 장 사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한은 동일하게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적그리스도의 영을 이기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이긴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긴 자라는 맥락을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서 이제 말하고 있는 내용과 우리가 같이 이제 요한이 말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같이 이제 연결시켜서 이야기를 하자면, 뭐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사자들에게 그리고 그 교회들에게 하시는 이기는 자는 누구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세상의 어려움과 힘듦과 환난과 핍박이 있더라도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어려움들을 이겨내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누구냐면 바로 교회의 성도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결국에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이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는 것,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바른 기준선을 세울 때 우리가 거짓의 영과 그리고 우리 진리의 영을 우리는 분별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뭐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의 이긴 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긴 자는 이만희 총회장이라고 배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이긴 자라고 하는 단어는 이기는 그에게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기는 그는 누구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에베소 교회의 사자를 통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 성도들에게 그 교회에 있는 모든 메시지를 다 이제 어 하나님께서 어 보, 보여주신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이 일 인칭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한 사람이다 이렇게 신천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한 사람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편지를 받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 성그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의 내용 전체를 읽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의 결론적인 어, 사람들은 누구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들이다라는 거죠. 그 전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 근데 어, 신천지에서는 편지를 보낸 사람이 이제 이만희 총회장이다. 그래서 편지를 보내면서 그 일곱 교회의 사자들에게 회개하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그들과 싸워서 이겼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어, 근데 이 편지 형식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신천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네, 저는 이제 여기서 어, 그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의 내용의 편지 형식에 대한 어, 것들을 먼저 한번 이제 우리 한번 짚어봐야 된다라는 거죠. 어, 만약 제가 어, 제 조카가 이제 지금 군대를 가 있다라고 이제 하면 제 조카에게 편지를 제가 씁니다.
음.
제가 편지를 보내는 거죠. 어, 그리고 편지를 받는 사람은 제 조카가 되겠죠. 그리고 그 조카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군대에서 많은 어려움과 힘듦이 있고 훈련이 있지만 그 훈련을 잘 이겨내라. 어, 그리고 건강하게 전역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편지를 보낸 제가 훈련을 이겼다는 걸까요? 아니면 제가 전역을 해야 된다는 걸까요? 아니면 편지를 받는 제 조카에게 이기라고 하는 걸까요? 그리고 훈련을 잘 견뎌내라고 하는 것이고 건강하게 전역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이 후자죠, 후자. 편지를 받는 사람에게 이기라고 하는 거고 편지를 받는 사람에게 다 건강하게 전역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 계시록 이 장과 삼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지를 보낸 사람이 이겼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아니라 편지를 받는 사람에게 그 힘듦과 어려움과 고난과 이런 것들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음으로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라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많은 그곳에 받았던 성도들이 그 편지를 보고 아, 내가 이렇게 훈련을 잘 이겨내야 되는 거구나 하는 것처럼 내가 믿음으로 이 어려움들을 잘 이겨낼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것들을 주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그 믿음을 지키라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지, 그것이 편지를 보낸 사람이 이겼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많은 이제 신천지 사람들이 이겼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뭘, 뭐가 이겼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만희 총회장이 싸워서 이겼다, 요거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성경을 볼 때는 성경을 그냥 그냥 이제 신천지에서 가르치는 대로만 그냥 그대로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성경을 볼 때 문맥을 통해서 문맥과 내용과 그 앞전에 있었던 그런 책들을 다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여러분, 요한계시록도 요한이 썼지만 요한 일서도 요한이 썼죠. 그러면 요한 일서를 쓴 요한이 말하는 그 이긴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우리가 분별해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과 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이긴다는 내용이 완전히 다른 내용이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같은 맥락을 가지고 요한은 이야기하는데 그 요한계시록에 이겼다라고 하는 내용의 전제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요한 일서에서 말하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신천지에서는 예수님이 기준이 아니라 오늘날에는 이만희라는 사람의 기준으로 신천지가 말하고 있는 모든 성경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잘못된 해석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들을 분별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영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냥 다 좋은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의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한다. 하나님께 속한 영은 선한 영이고 좋은 영이고, 근데 그렇지 않는 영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거짓 선지자의 영, 거짓의 영이 나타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미혹의 영이다라는 거죠. 신천지 또한 뭐 오늘날 이단들이 말하고 있는 그 영들이 결국 그들이 말하고 있는 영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거짓의 영 그리고 미혹의 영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어, 말씀대로 이야기하는 예수님을 올바르게 바르게 믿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진리의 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예수님을 올바르게 오늘날도 구원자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은 진리의 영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어, 이단에 빠져 있는 많은 사람들은 지금 어, 미혹의 영, 거짓의 영에 빠져서 그리고 어, 거짓 선지자의 이야기에 그들의 어, 이야기에 속아 넘어가 지금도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어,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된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바른 기준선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기준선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모든 것은 다 선하고 옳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 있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선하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기준선이 바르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또 그 기준에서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것 안에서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그리고 구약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은 오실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 신약에서 말하고 있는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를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되는 것이고, 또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 그 예수가 다시 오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올바른 믿음이고 기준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예수님께서 기-, 만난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죠.
아멘.
어, 근데, 어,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제 신천지에서 말하고는 총회장의 그냥 명령 또는 총회장의 말대로 그들이 그냥 행동하고, 어, 그렇게 살아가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신천지 사람들은 밖에 나와서 포교 활동을 하면서 자신들이 하는 행동들 가운데 모략이라는 단어로 계속해서 거짓말을 통해서 포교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우리가 이제 신천지 사람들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 신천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냥 그곳에서 시키니까 그 말이, 어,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올바른 기준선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교리가 많이 바뀌고 내용이 바뀌고 실상이 바뀌어도, 어, 신천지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영적으로 보면 우리 하는 말이 맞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적으로 보면 맞다. 때를 따른 양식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어, 오늘날 바뀐 교리가 이렇게 변화된 것은 결국 뭐 이제 옛날에, 어, 어린아이 젖먹는 신앙에서 이제 장성한 신앙이 될 때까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 미혹의 영이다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는 바뀔 수가 없어야 됩니다. 진리는 예전에도 똑같았고 오늘날에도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신천지 사람들을 만나서 상담할 때도 자주 하는 말이 왜, 어, 이만희 총회장이 편지 보낸 날짜가 이렇게 바뀌냐, 편지 보낸 연도가 이렇게 바뀌냐 이렇게 이제 질문하면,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목사님도 뭐 일 년 전에 뭐 했는지 다 기억납니까? 어, 총회장님 나이가 구십오 세가 다 됐는데 그거 어떻게 다 기억하냐? 기억이 안 나, 안 납니다. 목사님도 기억 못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저에게 반문을 하죠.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면 저는 신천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내가 작년에 뭘 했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들은 그것은 변하지 않는데 내 생일은 바뀌지 않는다. 우리 부모님께 물어봐도 우리 가족에게 물어봐도 내 생일은 삼십 년이 지나고 오십 년이 지나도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그 내가 태어난 날이 그날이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신천지에서 말하고 있는, 어, 실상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 연도와 일자는 절대 변할 수가 없어야 됩니다. 근데 신천지는 계속해서 실상이 바뀌고 교리가 바뀌고 내용이 바뀌고 인물이 바뀌는 일들을 통해서 결국 이것이 진리라고 말할 수가 없고 이것이 바로 미혹의 영, 거짓의 영, 그리고 사람들을 속이는 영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분별하면서 어, 바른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오늘날의 구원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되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하나님, 어, 완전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어, 성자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깨닫고 그 예수님을 바르게 인정하고 예수님께 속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 음, 신천지에 있는 사람들도 올바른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다시 돌아오는 그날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활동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들을 또 사랑하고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을 품어주고 또 그들을 아끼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돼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어, 우리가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세워야 된다라는 거죠. 그 기준 안에서 우리가 바른 신앙을 할 수가 있고, 그 기준은 말씀이어야 되고, 그 말씀에 있는 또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이신 메시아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바른 올바른 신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어, 여기 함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네.
오늘 이동헌 목사님께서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영을 다 믿지 말라고 하시면서 믿지 말아야 할 그 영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과 연계해서 이긴 자가 무엇을 이겼느냐, 누가 이겼느냐에 대해서 명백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목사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다대오 지파 단체 카톡방이 개설이 됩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가운데 다대오 지파 쪽에 연관되어 있는 피해자나 또 탈퇴자분들은 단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앞으로 신천지